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TV러셀의 황서진입니다. 오늘 또 창창 선배님과 함께하는 군사무기 시리즈 사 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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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필리핀에 수출된 이 에프에이 오십 이거에 대해서 한번 좀 세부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수출이라고 하셨는데 그렇다는 건 우리나라에서 무기를 만들어서 수출했다는 건가요?
어, 그렇지. 어, 수출한 거야. 어, 필리핀뿐만이 아니라 인도네시아하고 뭐 몇 군데 수출을 한 거야.
아, 그래요?
어, 아주 의미가 있지. 근데 이제 이게 라이센스가 좀 있기 때문에 전 세계 아무데나 수출을 할 수는 없어.
네. 아, 그런 게 있어요?
음, 이게 록히드 마틴하고 합작으로 만든 비행기야.
그러니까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대한민국의 방산업체인 카이가 만든 건데 이게 라이센스가 있기 때문에 어디 나라에는 팔지 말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는 건가요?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카이, 어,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오.
물론 적성 국가에 팔 수도 없지만 우방 국가라고 하더라도 록히드 마틴이 못 팔게 하면은 못 파는 거지.
네.
왜 그러냐면 그 나라에는 록히드 마틴이 자기네들의 다른 제품을 팔 수가 있거든. 우리 경영학에서 말하는 일종의 cannibalization이 되면 안 되는 거지.
아.
서로 상쇄하면 안 되니까. 음, 그런 전략이 있는 거지.
아.
자, 지금 보면 필리핀에 도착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럼 지금 보는데 F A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뭔가요?
그러니까, 음. 아, 요거, 어, 질문이 굉장히 F-A라는 건 뭐냐면 F는 파이터, 그리고 A는 어택을 의미해요.
네. A는? 그쵸.
그러니까 얘는 에프에이 오십이라는 건 공중전, 즉 파이터로서 전투기로서의 역할도 하고 A, attacker로서의 역할도 한다는 거야. 어, 어, 그렇지.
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네요.
<laughs> 근데 사실 좀, 좀 그러기에는 애가 작아, 전투기.
아, 그래요?
그러니까 경, 전투기 경 공격기인 거야.
아, 근데 진짜 봐도 좀 작긴 하네요.
그지? 딱 얘는 태생이 조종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태어난 애였거든. 음.
아,
그러니까 태어날 때 모닝으로 태어난 애를 이 스포츠카로 만들려다 보니까 아무리 튜닝을 해도 걔는 모닝이잖아.
아, 그쵸.
태어날 때 스팅거처럼 태어났으면 잘 달리고 할 텐데 처음엔 모닝으로 태어났다가 전술 데이터 링크도 돼야 되지.
네, 네,
그 다음 이제 어?
네.
공대공 무장을 해야 되니까 미슬도 필요하지 하다 보니까 전투를 해야 되니까 자꾸 저기다 뭘 단 거야.
그쵸.
애로사항이 있는데 어쨌든 이게 필리핀에서 대활약을 해요.
아, 그렇습니까?
어, 얘가 말라위 전투가 있어요. 말라위 전투 뭐냐면 필리핀에 아이에스 세력들이 있었던 거야.
아, 정말요?
어, 얘네들이 필리핀의 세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말라위라는 도시에 얘네들이 거점을 확보하고 반군이 생성이 돼요.
응, 음,
그런데 이거를 이 골든 이글 에프에이 오십이 공중 폭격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적을 제압하는 능력을 발휘해. 그러니까 두테르테가 처음에는 야 저것이 한국 거 왜 사왔냐 저거, 어? 성능은 되냐 그랬는데 실전에서 검증이 되니까 두테르테가 야 기회 되면 몇 대 더 사와라 이런 얘기까지 한 거지.
네. 아, 지금 영상 속에 보면은 비행기를 가지고 온 거잖아요.
음, 그렇지.
제가 들었던 생각이 이거예요.
음,
자, 비행기를 내가 수입을 했어.
음, <laughs> 어, 어, 음, 어, 아, 어, 어, 어.
어떻게 가져오는 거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 혹시 배를 가지고 배에 태워서 갖다 주는 건지, 아니면 필리핀 조종사들이 와서 타고 필리핀으로 넘어가는 건지, 어떤 식으로 가는 거예요?
아, 이거 에프에이 오십의 경우에는 우리 카이에 있는 조종사들이 직접 페리 비행을 한 거야.
네. 네. 네.
페리 비행이 뭐냐면 한국에서부터 비행기를 몰고 필리핀까지 날아간 거지. 근데 얘가 항속거리가 한 천 킬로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필리핀까지 더 멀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우방국가에 들려서 급유를 받고 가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저 조종사들 대단한 거지. 대여섯 시간을 쉬지도 않고 계속 페리 비행을 해서 온 거야.
정말 뜬금없는 말이긴 하지만 구매하면 구매와 동시에 당일 도착도 되고 아주 좋네요.
음, 그렇지. 이건 어,
그리고 근데 단점은 원래 이런 거 있잖아요. 자동차 사면 딱 타는 순간 중고차가 되잖아요.
어, 아, 그렇지.
근데 이거는 받기도 전에 이미 중고가 돼서 오네요.
<laughs> 아니, 차도 마찬가지 아니야. 탁송기사가 갖다 주잖아.
네네.
자기가 자기 차를 너무 사랑해서 받으러 가면 모르지만 이것도 똑같은 거야.
그쵸.
그래서 잘 보면은 필리핀에 도착할 때까지는 대한민국 깃발을 달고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어, 왜냐하면 차도 마찬가지잖아. 배달하는데 딱 받았는데 기스가 나면 물리듯이 얘도 오다가 고장나면 물릴 수 있기 때문에.
네, 맞아요. 아, 선생님, 그럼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어,
자, 우리나라가 수출을 했고 필리핀이 수입을 했잖아요.
어.
혹시 뭐 이것도 자동차처럼 보증기간이란 게 있나요?
아, 있지. 이 무기 체계를 우리가 많이 개발을 해서 수출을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의 무기가 수출이 되면 후속 유지 운용을 해야 되는 부품들이 필요하잖아.
네. 네.
그것들을 지속적으로 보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좋은 시장 중에 하나야.
아, 필리핀 자체적으로 그걸 못 하는구나.
그렇지. 필리핀이 부품을 못 만드니까. 그래서 결국 우리가 또 그 부품도 계속 공급을 해야 되니까 그걸 이제 표현을 하면 이제 그 아이엘에스라고 해서 Integrated Logistics System이라고 해요.
아,
그래서 통합 군수 지원 혹은 통합 물류 지원이라고 하는데 이런 시스템이 덩달아 가는 거야. 그래서 이 무기 수입을 하면 필리핀 입장에서는 그 계획도 다 짜서 계산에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카이가 빨리 좋은 비행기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동남아시아나 이런 나라들에 자꾸 수출을 해야 돼. 그래야지 계속 우리나라 이 제품들이 부품들이 계속 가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 의미가 있다면은 항공기도 업그레이드를 하거든.
아, 네.
그러면 그 업그레이드를 하는 그 비용도 우리가 받는 거야. 그게 굉장히 무기 수출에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거지.
미국은 그거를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고 있었고, 진짜 대단하다, 이러 보니까.
그렇지, 그렇지. 어, 그러니까 미국 무기를 사면 우리는 뭐 미국에 종속되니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무기가 좋은 걸 어떻게 해?
하긴.
어, 그거는 우리의 선택인 거야. 좀 후지지만 국산 무기를 살 것이냐, 아니면 제대로 성과를 내는 미국 무기를 살 것이냐, 이런 거밖에 없는 거지.
음. 여태까지 미국이 우리나라한테 거의 다 강매를 하라고 하진 않았죠.
그렇지. 무, 무기는 우리가 사고 싶었던 거야.
좋으니까. 전투에서 이겨야 되니까.
아, 그럼.
음.
당장에 적을 때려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현존하는 무기가 없는데 우리나라가. 그렇다고 저 에프에이 오십만 우리나라가 한 사백 대 가지고 있을 수 있느냐? 그럴 수가 없거든. 임무라는 게 있는데.
네.
각자 비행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하이급 전투기와 미들급, 로우급 전투기로 나뉘어져요.
음. 네네.
그래서 하이급이 에프 십오에 해당이 되는 거야.
네네. 음.
그다음에 이제 미들급, 로우급, 이제 우리나라랑 조금 다른데 우리는 에프 십육이 미들급이 되는 거지. 그 얘가 로우급이 되는 거야.
음. 되는 거고.
그럼 각자 해내는 능력의 차이가 있는 거지.
만일에 얘가 그 능력을 다 되면 좋겠지.
그렇죠.
그러면 뭐 쓰면 되는 거야. 똑같아. 총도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우리 케이 투 걔가 가지는 한계가 있잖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칠 점 육이 밀리미터가 있고 그 다음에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그런 게 있고 표적에 대해서 때리는 능력이 다르니까 전투기도 똑같아.
음. 다르니까. 여기서 많은 분들이 혹시나 오해할까봐 우리나라는 아직도 이렇게 나라가 발전했다면서 전투기도 못 만드냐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 정도면 잘 생산하는 거죠.
아, 워낙 난 이쪽 관련된 사람들이 많으니까 내가 이런 말하면 또 이제 뭐라고 얘기할지는 모르겠지만 사실상 얘기한다면 우리나라의 조립 능력은 이미 세계적 수준이 됐는데 항공기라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신뢰성이에요.
네. 네.
공중에 올라갔는데 시동이 꺼지면 저건 그냥 이십 톤짜리 쇳덩이가 되는 거거든.
와우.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엔진 같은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 엔진의 노하우를 안 주겠죠. 그러니까 그 엔진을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항전 장비 같은 경우 엄청난 노하우가 필요한데 우리나라의 경험이 누적되지 않아서 그걸 실행해 낼 수가 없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그 기술도 사와야 되는 거고 어떻게 보면 미국도 걔네들이 다 만들지는 못해요.
필요하죠. 음.
그리고 미국이 생각하는 미국에 필요한 무기가 있고 또 우리나라나 이스라엘이나 일본처럼 그 로컬에서 필요한 무기가 있는데 이 개념 자체가 다르거든.
네. 있는 거고. 아.
미국이 모든 걸 할 수 없어요. 대기업이 모든 걸 할 수 없잖아.
할 수 없듯이 하청업체가 있죠.
음, 그런 개념. 그렇죠.
음. 이게 공육 번 기체라는 게 뭔 말이에요?
아, 그냥 항공기 테일 넘버에 이 기체의 고유한 번호가 있는 건데 말하자면 얘는 이제 여섯 번째 생산된 기체라는 뜻인데
네. 네. 그럼 여섯 번째 생산돼서 수출이 됐다는 거예요?
그렇지. 항공기는 고유한 테일 넘버가 있어.
네.
그래서 걔를 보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아.
음.
아, 근데 진짜 되게 아담한데요?
공군의 전투기 조종사를 양성하기 위한 훈련기로 처음에 태어났기 때문에 사이즈가 작아요.
네, 되게 작아 보여요.
음. 에프 십오랑 비교해도 좀 작잖아, 비행기가.
어. 네. 위에 지나간 애들 뭐예요?
이거 다 에프에이 오십.
에프에이 오십.
음.
어.
이렇게 이제 편대 비행하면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flare죠, 이거?
어. 오, 이제 flare도 알고.
알아요, 알아요. 이거를 연습하는 거구나, 지금.
어, 엠케이 팔십이 이제 폭격하는 거 또 보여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에프에이 오십도 이런 능력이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지.
아.
어, 이렇게 무장하는, 장착하는 거.
어, 이거 실제 탄이죠?
그렇지. 이게 그러니까 이 무장을 한 게 굉장히 위험한 게 공대지 무기는 장착을 하면은 반드시 떨구고 와야 돼.
네. 아, 그래요?
어. 많은 사람들이 그걸, 특히 육군들이 그걸 몰라. 다시 가져오면 안 되느냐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여기 임팩트를 봐봐. 이 관통형이거든. 저 콘크리트를 뚫고 들어가 버려.
와우.
그러니까 지하 벙커에 숨어 있다고 해도 저렇게 이게 적의 장사정포를 산정하고 지금 폭격을 한 건데 저렇게 정밀하게 정확하게 들어가고 더 놀라운 건 여기서의 폭발이지. 딱 뚫고 들어가서 초토화시켜.
와, 저기서 어떻게 살아남아?
그렇지. 저기 없었으면 하는 생각뿐이지. 저렇게 장사정포 북한 애들이 이렇게 갱도 안에 넣어놓거든.
어. 네.
근데 저렇게 딱 때려버리는 거야.
와, 여기 딱 들어간 순간 진짜 안에 갱도 안에 있는 애들 다 죽겠네요, 진짜.
음. 그렇지.
운이 좋아 살아남아도 전투를 할 수 없는, 이제.
그렇지. 그렇지. 저런 정밀한 능력이 있고. 오, 요거는 매버릭이다, 매버릭. 어, 저 배에다가, 어, 그러니까 저렇게 정밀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고, 저게 이제 태어날 때는 훈련기로 태어났잖아요.
와우. 네.
근데 저렇게 공격 능력을 갖기 위해서는 일종의 system integration을 해야 돼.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체계 통합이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얘는 처음에 훈련기로 태어났기 때문에 저런 능력이 없어.
네네.
그래서 얘한테 그런 능력을 이식시켜 주는 거야.
오, 달아주는 거구나.
칩을 하나 더 달아주는 거지. 그래서 야, 너는 이 오른팔하고 왼팔에 미사일을 달고 가면 이렇게 이렇게 쏴라 라는 거를 이제 해줘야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전투기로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는 사실상 그냥 새로 하나 만드는 수준인 거야.
아, 제가 궁금한 게 이건 뭐예요?
음.
이게?
아, 요거 재미난 건데 많은 사람들이 저거를 폭탄으로 알고 있는데 저게 연료통이야.
네. 아, 이게 그러니까 천 킬로미터를 활주할 수 있는 그 기름통이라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항공기는 엔진하고 전투에 필요한 걸 제외한 모든 공간이 다 연료통이라고 보면 돼. 그러니까 날개 이런 데도 연료통인데 그걸로도 모자라니까 저렇게 외부 연료통을 다는 거야.
아, 정말요?
음.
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저걸 폭탄으로 알고 있어요. 저 연료통이야.
아,
음. 이제 출격을 하기 위해서 음, 저렇게 외부 점검을 하는 거죠.
하기 위해서 아, 점검을 다 하네요. 자기가 직접 다 하네요.
항공기. 어, 그럼. 조종사가 반드시 해야 되는 외부 점검 절차가 있어.
아, 그렇구나.
음. 물론 정비사들이 다 하지만 정비사들이 한 거를 조종사들이 비행 전 점검을 또 해요.
네.
그거는 민간 항공사 조종사들도 똑같아.
음,
기체 밖에서 반드시 외부 점검을 하게 돼 있어.
한 번 더. 지금 뭐라는 건가요, 지금?
야간 출격을 하는 거지. 야간 비행.
아, 이것도 다 이- 훈련의 일종이죠?
그렇지.
하긴 전투가 낮에만 있는 건 아니니까.
낮에만 있는 게 아니니까. 음.
근데 정말 신기한 게 야간에 가면 어두컴컴한데 보일까요, 앞이?
음. 아, 그래서 이때는 이제 조종사의 능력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계기 비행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계기비행이 뭔가요?
계기 비행이란 계기판을 보고 비행을 한다라는 거예요. 평상시에는 이제 브이에프알 비행을 해요.
네.
그래서 브이에프알이라는 것은 시계 비행, 즉 항공기 밖에 보면서 이제 비행을 하는 거라면 아이에프알은 내가 임무 지역이 어딘지를 계기에 세팅을 하고 그 계기를 보고 차분하게 비행기를 조종해 가서 그 위치로 가는 거야.
선배님, 지금 이 속도가 엄청 빠른 거죠?
그렇지. 한 이게 순항 속도는 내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한 삼백 나트 정도? 삼사백 나트 정도 될 거야.
되게 천천히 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laughs> 왜냐면 속도는 상대적인 거니까.
네.
카메라가 얘를 똑같이 쫓아가서 찍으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카메라로 옆에 전투기에 타서 같이 찍고 있는 거죠?
그렇지. 같이 가는 거지. 이렇게.
아,
어. 그러니까 천천히 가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
아니 그냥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아요.
음, 가만히 있는 것 같지. 왜냐면 나도 가니까.
네.
이렇게.
우와.
저 뒤에 배경이 움직이는 거는 좀 그나마 보이는데 하늘에 저렇게 육지가 안 보일 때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네. 아, 멋있다.
음. 우리 육군 입장에서 아군 전투기가 내 머리 위로 날아다닌다는 건 너무 뿌듯한 거지.
그럴 것 같아요.
음, 하늘의 공간을 우리가 자, 장악하고 있다라는 거잖아. 그게 바로 공중 우세거든. 그래서 공중 우세가 확보된 상태에서 지상군이 전진할 수 있기 때문에 늘 공군이 저렇게 하늘에서 지켜주고 있는 거야.
네네. 자, 그렇게 봤을 때 계속 우리가 전투를 하고 있는데 위에서 우리 공군들의 비행기가 날아다닌다.
음, 그렇지.
그렇다는 거는 전장 우세를 확보했다는 거죠.
우세한, 그렇지. 확보한 거지. 어. 그, 그럼 만일에 우리가 전투하는데 적기가 보인다 그러면 아까 그 폭탄 우리가 맞는 거야.
어우, 끔찍하다, 진짜. 아, 끔찍하다.
오, 슬픈 거지. 그럼.
전장에서 딱 아군 전투기를 봤다. 그냥 해피하지. 얼마나 고맙고 반갑겠어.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선배님과 이거 네 번의 영상을 찍으면서 느끼는 건데, 이전에 이런 영상을 보면 그냥 아, 비행기 날아다닌가 보다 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걸 보니까 드는 게, 아, 내 머리 위로 우리의 전투기가 날아다니는 게 정말 행복한 거고, 우리나라의 공군의 전투력이 절대 어디 가서 뒤처지지가 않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렇지. 음, 음. 그럼, 음. 아, 그럼,
너무 또 선배님 또 이렇게 좋은 정보 주셔가지고 감사하고, 다음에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또 우리 공군의 전투력을 잘 알 수 있도록 한번 또 컨텐츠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어, 어, 알겠습니다. 또 새로운 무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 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